어떤 사람은 우리의 삶에 갑자기 등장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잊고 있던 감정을 건드리고 아물지 않은 상처를 드러내며 마음속 깊은 무언가를 흔들고 갑니다. 좋은 사람이든 불편한 사람이든 그 사람은 결국 내 마음 안에 어떤 조각을 비추는 하나의 거울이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 세상의 모든 인연이 그저 스쳐가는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는 건 단지 지금 이 순간의 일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이전의 원인이 있었기 때문이라고요. 그 사람과 내가 마주한 그 장면은 언젠가 내가 지은 업의 결과이며 지금 이 인연을 통해 또 다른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배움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거울입니다. 특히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일수록 그는 더욱 정직한 거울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준 고통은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내 안에 존재하던 상처의 민낯을 있는 그대로 비춰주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 나는 내 안의 분노를 봅니다. 그 사람을 통해 나는 내가 쌓아온 두려움을 봅니다. 그 사람을 통해 나는 내가 외면해왔던 감정을 다시 마주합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통해 나를 알아차릴 수 있는 순간은 고통스럽지만 가장 깊은 치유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아픔을 감내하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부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해로운 인연에서 거리를 두는 것도 지혜로운 삶의 일부라고. 하지만 그 거리 너머에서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는 조금 더 성장한 마음으로 다음 인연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와의 갈등이 반복될 때, 늘 같은 방식으로 상처받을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왜 나는 이 인연 앞에서 이렇게 아플까? 그 사람은 나의 어떤 면을 비추고 있는 걸까? 그 물음 안에는 과거의 기억, 어린 시절의 상처, 말하지 못했던 외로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는 이유는 그가 가진 어떤 태도 때문이 아니라 그 태도를 통해 내 안의 고통이 다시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그는 단지 내 마음에 걸려있던 매듭을 건드렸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매듭은 내가 아직 풀어내지 못한 오래된 인연의 흔적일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업은 단지 벌이 아니라 배움과 자각의 기회라고 봅니다. 같은 상처를 반복해서 겪는 이유, 비슷한 사람에게 끌리는 이유, 항상 같은 상황에서 흔들리는 이유, 그 모든 것은 내가 아직 다 알아차리지 못한 마음의 무늬를 보여주기 위한 거울의 인연일지 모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놀라울 만큼 비슷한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상대가 바뀌었는데도 말투, 행동, 나를 대하는 방식이 어디서 본 듯 익숙합니다. 상대방의 말 한마디에 예전의 상처가 그대로 떠오르고 이미 겪은 고통이 다시 눈앞에서 재현되는 것처럼 느껴지죠. 이런 반복되는 인연의 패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반복을 업이 아직 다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우리가 한 인연 안에서 깨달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 배움을 다 마칠 때까지 비슷한 상황과 사람을 통해 계속해서 그것이 비추어진다고 하지요. 그건 마치 거울 속의 먼지를 닦지 않으면 계속 흐릿하게 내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 사람이 미워서 떠났지만 결국 다른 사람을 통해 같은 아픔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외부의 인연을 탓하기보다 나의 마음 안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준 상처는 실제로는 내가 나 자신에게 품고 있던 상처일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늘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사람은 어릴 적 인정받지 못한 경험이 가슴 속 깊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기억은 자기도 모르게 자신을 작게 만들고 어떤 관계에서도 위축되거나 방어적인 태도로 나타나게 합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다시 상대에게 영향을 주고 결국 비슷한 갈등과 상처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처럼 업이라는 것은 과거의 일이 지금에 영향을 주는 마음의 흔적이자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업을 해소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불교에서 업은 지은 대로 받는 결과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의 행위이기도 합니다.
즉, 지금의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흐름을 바꿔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거울 속 모습을 보고 얼굴에 묻은 먼지를 닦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이라는 거울을 통해 내 안에 남아있던 두려움, 욕망, 상처를 알아차리고 조금씩 정화해 나가는 것. 그게 바로 업의 해소입니다. 어떤 인연은 이해하지 못한 채 끝나기도 합니다. 용서할 수 없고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 일들도 있죠. 하지만 그것도 괜찮습니다. 모든 인연이 이해로 끝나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인연이 나를 어떻게 흔들었는지, 그 속에서 나는 무엇을 배웠는지만 천천히 돌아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나에게 상처만 남긴 존재가 아니라 나를 더 깊이 알게 해준 거울로 남을 것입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그 사람, 내가 사랑했거나 미워했던 그 사람, 그 인연은 어쩌면 이 생에만 맺어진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전생부터 이어진 오래된 업의 실타래가 이번 생에서 얽히고 다시 풀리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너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인연에는 그 나름의 이유와 순서가 있습니다. 때로는 아파야 비로소 보이고, 때로는 놓아야 비로소 느껴지는 것들도 있습니다. 어떤 인연은 그저 스쳐 지나갑니다. 짧은 대화, 짧은 인상, 짧은 만남 속에서조차도 우리의 마음은 미묘하게 흔들립니다. 반면 오래도록 곁에 머물렀던 사람이 한순간에 멀어지기도 하지요. 그럴 때 우리는 이 관계에 무슨 의미가 있었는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혼란스럽고 막막해집니다. 하지만 불교는 이 모든 인연에도 배움의 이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과의 인연이 비록 상처로 남았다 하더라도 그 인연을 통해 내가 내 마음을 더 잘 들여다보게 되었다면 그 자체로 깊은 수행이 된 것입니다. 불교의 인연법에서는 모든 관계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나를 사랑함으로써 내 안에 따뜻함을 깨우고, 어떤 사람은 나를 미워함으로써 내 안의 두려움과 분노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 모든 것을 지나 내가 진짜 누구인지를 보게 만드는 깨달음의 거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흔히 상대를 용서해야만 마음이 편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단풍제는 이 말을 조금 바꾸고 싶습니다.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나를 괴롭히지 마세요. 억지로 용서하려 하지 말고, 억지로 이해하려 하지 말고, 지금 느끼는 감정부터 그대로 바라봐 주세요. 미움이 올라오면 미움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아래 숨겨진 외로움과 서운함을 천천히 마주해 주세요. 감정은 밀어낼수록 단단해지고 있는 그대로 바라볼수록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누군가를 놓는다는 건 잊는 것도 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을 바라보던 시선을 내 안으로 돌리는 일입니다. 그렇게 돌아온 마음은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해줍니다. 왜 그 사람이 그토록 힘들었는지, 왜 나는 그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했는지, 그리고 왜 이제는 그 거울을 조용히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는지. 그건 시간이 만든 변화이자 고요한 통찰의 시작입니다. 거울을 내려놓고 난 후, 비로소 우리는 또 다른 사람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제는 나의 상처로 상대를 판단하지 않고, 나의 불안으로 사랑을 시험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인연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생겨나게 되지요. 그리고 그 공간은 곧 자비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는 그저 착하고 친절한 마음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깊은 이해. 그 안에서 나도 타인도 함께 자유로워지는 마음. 그 사람은 나에게 아픔이기도 했고, 나에게 스승이기도 했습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었는지, 어떤 마음을 일으켰는지, 그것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나는 더 깊은 곳에서 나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업이 비추는 거울 속에서 진짜 나를 알아보는 순간입니다. 이제는 알겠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흔들리던 나, 사랑에 목말라 하던 나, 이해받지 못해 괴로워하던 나도 모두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소중한 인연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 모든 관계를 조금 더 따뜻하게 떠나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다고 말할 수는 없어도 원망 없이 놓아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조용한 순간에도 또 누군가가 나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 내 곁에 도착하고 있겠지요. 그 인연 앞에 서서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존재로 서 있을 수 있을지, 그것이 나의 다음 수행이 될 것입니다.